아. 화이팅, 화이팅.
오면 돌진 12시 갈게요. 아이, 날개 끝나고 고.
아, 네.
바닥, 바닥. 바닥 깔.
아, 뭐야. 어. 죄송. 못 봤다.
내가 5초 뒤 1초, 2초 왔어요. 피자 끝나고 바닥 조심.
넣었어.
넣었음.
뭐야.
난리 났네. 3초 뒤
이거 한 명이 어그로인데 계속 돌아서 있어야 돼.
갈게요. 백부
그, 아, 좆됐다. 보냈네.
5초 갑니다. 백부 오른쪽 하나다.
파랑, 파랑.
파랑, 다시 파랑.
노란색 앞으로 와볼래요, 지금?
오케이. 저다, 저다.
던졌음. 암수 던졌고 5초 전 3초, 2초, 1초 고!
멋있어, 멋있어.
5초 전.
예.
고!
던져요.
바로.
받고.
4초.
예.
2, 1, 고!
하나, 둘, 셋. 아, 오, 됐다.
5초 전. 1. 바로 넣을 거임. 아, 나 똥이다. <clears throat> 자,
아, 됐다, 얀.
2초, 1초, 날랐고.
예.
안 도망갔고.
안 사라졌음.
넣었어요?
한 번 더.
아,
안 사라졌음.
안 사라졌고.
홀 해주세요.
나 넣었어요. 그 1초 할 때, 나를 때 넣었음. 지금 12초, 10초.
오케이. 그럼 그냥 한번 아껴야겠다. 애매하다.
피자. 붙으면 넣을게요.
네.
넣었음.
이번 거나 빼야 돼서 합니다.
똥임.
사라졌어요?
오케이. 백도.
백부.
F.
3초. 왔어요. 나른 거 빠지고, 넣었음.
에헤이.
네, 까비. 오른쪽.
<clears throat>
아까 저기서 가서 저기 있구나.
응.
하나짜리. 노랑, 몸색 노랑.
파랑, 앞으로 한 번만. 오케이, 됐고.
바로
노랑도 들어줘야 됨. 노랑도 들어줘야 됨.
와, 나 뒤지겠네.
던졌어요?
던졌음? 응. 암수 던졌고. 네.
5초 전.
예. 아,
넣었음.
톤 나이트.
5초 전. 넣었음.
페로몬.
페로몬.
아, 이번에 여기서 생기겠네.
이 다음 페로몬 낑깡님.
네네.
3초 전.
예. 됐어.
다른 거 뺐나고. 오케이, 넣을게요.
아,
넣었음.
야, 여기 넣어놨어. 그러니까 또 어디까지? <laughs>
아 뭐 받았어요, 받았어요.
네.
저 빼고 오느라. <laughs>
너무 멀리 안 가도 돼요.
아니야.
어메, 개세게 맞았다. 1초, 2초, 넣었음.
백버, 백버.
자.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백버.
뺐고. 아, 나 폭풍 걸렸음.
음.
<clears throat>
일단 그냥 할게요.
나 아예 올라갔다 오면 아예 억을 빼게.
F.
<clears throat>
피자.
3.
버프를 아무도 이때 위피니 말 안 해주면 저 아무것도 안 씀.
아.
나 이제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 거예요.
네.
네.
카운터 안 됐다.
백브.
F.
초.
아이고.
이번에 속상이,
와, 이거 뭐야, 형님?
페로몬 아닌데.
아.
뭐예요?
속상이 속상. 괜찮, 괜찮, 괜찮. 페로몬은 여유 있어서.
남죠, 어차피.
밑에, 밑에. 네.
네, 남아요.
어이, 잘못 들었다. 초록색 하나 들어줘요.
얍.
들고 있어야 됨.
오! 아! 아.
내가 몸이라.
파랑은 올라오셈.
<clears throat>
파랑은 올라오셈.
제가 빨리 초록색 들고 앞에 막을게요.
던지는 중.
됐어.
이제 암수 저죠?
예예. 다 썼어요. <clears throat> 5초.
예. 아, 이거. 아프게 맞았다.
1, 고.
아, 저 없어요. 잠깐. 아, 됐어.
예예.
늦게라도 하나 드렸어.
5초. 들어갑니다.
음 네.
이거 나왔음. 열로, 열로.
이게 35%?
오케이.
됐죠?
여러분.
이제 페로몬.
네, 던졌어요.
굿.
나이스.
그러니까 정가 몇 개?
나 5초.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갈게요.
네.
아, 똥인데.
아,
돌진.
일단 버퍼 넣었어요.
방청객 개꼬였네. <clears throat>
말았음.
예.
중앙으로 쌤.
나 이번에 조금만 기다릴게요. 어차피 날개고.
네.
오케이.
암수 주고.
한 번 더.
오케이.
암수.
갈게요. 넣었음.
오케이.
이거 뭉쳐야 되는데.
이거 만나야 돼. 파카님 위에 있어. 오케이. 됐어, 됐어.
와.
돌진. 콩.
3초.
네.
넣었음.
네.
아, 넣으니까 아니야.
아, 옆이라서 안 되네. 터졌네. 갈 때 말해주세요.
3초.
네. 저.
나랑 만나.
오케이.
제가 오른쪽.
빨리 일어나야 돼. 오케이.
몸색 노랑.
파랑 여기 있음.
노랑
던졌음.
네. 초록색.
초록.
저 말고 다른 분이 들어주세요.
도와줘요.
빨리 알죠.
오케이. 나 들었음.
안 서 있어도 됨. 4개짜리는 놔둬도 됨, 위피님.
오케이, 오케이.
네.
암수 깎고.
오케이.
그 암수 몇 개 있죠?
저 아직 두 개 있어요.
오케이.
그 깔 때 말해줘요. 저 타이밍 모름.
오케이.
나 3초.
예?
3, 2, 1, 고.
아, 버프 없어요. 죄송.
예. No no.
아까 이거 제가 계속 순서 잘못 써가지고. 지금이라도 넣고.
그 코카.
나 5초.
네.
근데 저희 다 없거든요.
하나.
그냥 한번
나랑 만나.
넣었어요, 일단.
나 이거 하고, 예, 넣었어요.
오케이. 이 다음에 암슈. 다음에, 나중에. 다음 만날 때. 네. 페로몬?
아.
늦었다.
늦었다. 까비.
아, 나도 속상인 줄 알았어.
밑으로 가자.
응. 아니, 밑으로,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다. <clears throat>
피 얼마 안 남았을 것 같긴 한데.
번인가? 봤나? 지금?
각성기 이제 돌고.
아까 35% 봤을 때가 9분 좀 됐을 때였으니까 지금 한 15% 남지 않았을까요? 딜을 평소대로 했으면.
내가 저주가 계속 걸려. 세 번, 세 번, 세 번 맞음. 한 두 번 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부파하면 잡을 것 같아요, 이제.
응. 똥을 빼고.
똥 빼고.
돌진.
돌진. 저거 바닥 조심. 버프 넣었어요.
오케이.
예, 뒤로 암슈 던져요.
네, 던졌어요.
돌진. 그냥 어딨어?
만나야 돼요. 코카님이랑.
아, 똥 빼러 가면 이제.
오케이.
아이고, 늦었다.
나 3초.
네.
피자.
약간 위로 유도하세요. 밑에 똥이 하나 이상해.
오케이. 위로 당깁시다.
저거 따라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충분하.
오케이, 갈게요. 이거 끝나면. 와, 씨, 저놈 새끼. 일단 넣었음.
저도 버프 드렸어요.
응.
버프 5초.
응.
아이.
아이고, 아이고, 조금.
2, 3, 고.
응?
똥 빼고.
그냥 딜 안 해도 되니까 부파 때까지만 사세요.
<laughs> 예.
만나야 돼요.
너무 빼면 안 돼요. 그래도 어그로 다 흩어져가지고.
네네.
됐고.
됐어.
오케이, 석상, 나 왼쪽.
어, 오케이. 이번에 딜 잘 넣어요.
이번에 각성기 왔으니까,
예.
초록색.
음색 초록이고.
앞으로 오세요. 노랑.
나 파랑 하나 들어놨음.
노랑색.
네.
노랑 바로 까고.
노란색 던지면 안 돼?
어, 깠는데?
아, 맞네, 맞네, 맞네. 죄송.
저 들었음.
네.
아, 오케이. 노랑 바로 던지시고. 됐다.
던졌어. 버프. 나이스.
나 5초.
예.
오케이.
페로몬 남았죠?
좀만 더 집중. 예, 제가 깎게요, 페로몬.
이거 끝나면, 넣었음.
저 5초. 아유, 아유.
아이고. <clears throat>
지금 떴어.
붙고. 아, 오.
3초, 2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저요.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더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아니에요, 이거. 제가 못해서.
페로몬으로 한 1분 정도 더 들었다 생각하면 될 듯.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가.
휴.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굿, 굿.
아, 손 떨려.
그래도 잔열이 없었네.